<laughs> 탱커 둘이다 이거는.
아, 할리우드 재밌음.
<laughs> 이렇게 빠른 매칭이라는 건 탱커 둘이야.
아, 뺏겼다, 하나.
아, 뭐. 아, 쟤 뭐 할까요?
나 젠야타 해봐야지. 어, 파라다, 파라.
아싸.
아,
어, 방벽 없, 방벽 없어.
잠깐만, 어, 나 어, 너무 빨라. 갑자기 빨랐어.
주방 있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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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파라 한 대인데.
호구.
아, 오, 오,
호구 길막. <laughs> 파라컷. 고에너지 잘 찬다.
오, 오.
주방 있어요?
젠야타 정크랫 너무 아픈.
얼마나 이 자식들. 방벽 좀 채우고.
한조컷.
팔 컷.
오, 그쵸.
나이스.
저 위에 가서 공 쓰고 올게요.
애들 오른쪽 뒤로 돌아요. 로드랑 좀 들어갔어.
확인.
하나 컷.
어딜, 다시.
나이스. 정크컷.
이걸 언제 쓰지? 그냥 카운터로 쓰면 되겠죠?
우와!
어디가? 내가 몸으로 막았어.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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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사가 늦어버렸다.
못 나가게.
나갔다. <laughs>
헐. 한쪽 이 층.
확인.
아, 나 죽는다. 호, 호그 있어요, 뭐, 거기. 뒤에.
나 죽어.
어, 하나 더 죽겠는데?
뒤에? 어, 이거 이러면 안 되는데?
어, 살았네?
근데 저기 한 놈이 없어서 <laughs> 안 밀릴 것 같은데.
아, 주방 없는데? <laughs> 얘네 못 온다 근데.
아, 들어왔.
어.
우리 아나 피가 너무 없는데, 어.
어, 뭐야, 뭐야, 갑자기. 갑자기 이걸?
힐 밴이라 돌도 안 돼, 그거.
아, 바티. 까비.
아이고.
아, 뭔데?
폭딜, 폭딜.
버텨, 버텨, 버텨.
저 자탄 있거든요?
이 층에 한조. 오!
아!
오!
한조 컷.
이 쟤네 궁 안 썼지 않아?
한 명도 안 쓰지 않았어요, 아직.
뭐야, 망치 쓰지 말았어야 했다.
대박이라고 합니다.
아, 아니야, 다 썼어요.
뭐지? <laughs>
망치 쓰지 말았어야 했다.
토르비욘을 왜 쓴 거야? 아니, 호응이 너무 심한 거 아니야, 이거? <laughs>
이날만 기다렸어.
아씨, 어떻게든 떡고물 하나라도 더 주워 먹으려고 이 사람들이. 어, 망했다.
어, 다운.
아.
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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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이 자식들.
헐? 나노?
오, 옆에.
하나 한대.
으아.
뭔데, 한조.
제 라인 상남자의 영웅.
토르비욘 죽, 아, 살렸네.
어, 어, 뭐야, 한조 뒤에 있었어.
아이고.
와! 디바로 바꿔야겠다.
내가 도망가야지.
여기
아, 폭탄. 구율 간다. 구율 갑니다. 아이고.
정크컷.
한조 컷.
하나 보는 중.
아, 지금. 화물 밀릴 것 같은데.
밀리 말리.
아, 윈스턴 있구나. 리퍼랑.
디바 날아가면 같이 따라가야겠다.
오리사 온다. 화물에 오리사 와요.
한조 컷, 한조 컷. 정크 볼게요, 정크 볼게요.
어, 죽였어요, 오리사. 곧 죽, 죽을 거예요. 일 분 후, 아, 몇 초 후에.
정크 여기 술집.
<laughs> 끝났나? 어, 여기 있다. 잡았다, 잡았다.
못 들어오면 그렇지 뭐.
못 오지, 못 오지.
어, 로드 어디가?
재밌다. 한 판 더? <laughs>
<laughs>
어, 저는 좋아요. 언제든. <laughs>
아니, 자야지.
재밌으면 한 판 더라고 했는데.
맞아. 재밌으면 한
<laughs>
어?
판 더 하자.
내 칠풀이다.
어, 팥찌 먹었으니까 한 판 더.
오,
팥찌 붙였으니까 한 판 더.
고고.
오!
나이스.
아, 여기서 잡혔어. <laughs>
대박.
세레모니였어. 도망치.
<laughs> 망치 무엇.